복부 팽만 줄이는 식사 습관. 밥 먹고 나면 배가 항상 더부룩하시죠? 이 습관 세 가지만 바꾸면 속이 확 달라집니다. 매일 유익한 건강 꿀팁 받고 싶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지금 화면을 빠르게 두 번 눌러주세요. 바로 영상 시작합니다. 일 단계 따뜻한 음식부터 먼저 먹기. 국이나 찐 채소처럼 따뜻한 음식으로 위장을 먼저 데워주면 소화효소가 활성화됩니다. 이 단계 밥은 꼭 삼십 번 이상 씹기. 음식물이 잘게 부서지고 침 속 아밀라아제가 탄수화물 소화를 도와 가스가 줄어듭니다. 삼 단계 탄산과일은 식후 일 시간 뒤에. 식사 직후 먹는 탄산과 과일은 장내 발효를 유발해 팽만감을 더 심하게 만듭니다. 이 세 가지 습관만 실천해도 식사 후 속이 편안해지고 가벼워지는 걸 느끼실 수 있어요. 그리고 이 영상 소화 안 되는 가족이나 지인에게 꼭 공유해주세요. 식탁 위의 작은 실천이 장을 바꿉니다.